할렐루야! 주 안에서 감사의 날 보내고 계신가요? 묵상에 지금 빠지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은 시리아에 있는 안디옥 교회에서 사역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유대 땅에서 형제들이 왔어요. 그들이 이곳에 와서 안디옥 교인들에게 뭐라고 말을 했냐면, 모세 율법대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들이 혼란스러웠어요. 왜냐하면 그동안 들었던 바울과 바나바의 말과는 아주 달랐기 때문입니다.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유다에서 온 형제들 사이에 수많은 변론이 벌어졌어요. 그런데 쉽사리 결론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그들은 바나바와 바울 그리고 몇 형제들을 예루살렘 교회에 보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어머니 교회이고 거기서 결정을 해줘야 공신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말이 옳은지 판단해 달라는 것이겠죠. 예루살렘 교회 사도와 장로들도 이 일을 의논하게 모였지만 쉽사리 결론이 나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변론이 있었다고 7절에 기록할 정도로 첨예한 대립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인 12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대체 7절과 12절 사이에 5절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수많은 변론이 오고 가고 쉽게 결론 나지 않는 그런 상황인데 무엇 때문에 온 무리가 잠잠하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베드로가 자신이 경험한 성령의 역사를 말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10년 전쯤 가이사랴의 백부장 고넬료의 집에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고넬료를 비롯한 그 집 사람들은 다 이방인이었고 할례를 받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에게 성령이 온전히 임했지요. 베드로는 그때의 일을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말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베드로의 말로 인하여서 쉽사리 끝나지 않은 그 토론이 끝이 나고 온 무리가 잠잠하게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때론 여러분이 교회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과 이런저런 열띤 토론을 벌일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엄청난 열정과 반드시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사명으로 그들에게 이야기하고 변론합니다. 하지만 미안한 얘기지만 아무리 변론을 잘한다 할지라도요, 그들은 변화되지 않습니다. 설사 여러분 이겼다 한들 그들이 그날부터 교회를 나올까요? 그들을 이겼다고 설득했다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예수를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를 그들에게 말하고 변론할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경험한 하나님을 말씀하십시오. 오늘 본문인 12절에서 바울과 바나바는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통해 행하셨던 것들을 말할 뿐이지 그들과 변론하지 않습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여러분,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세요. 그렇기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다른 사람에게 말한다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전하는 방법은 여러분이 경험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바람은 보이지 않지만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바람이 있다라고 말을 하겠죠. 그것처럼 우리 하나님 보이지 않지만 우리 삶 속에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경험한 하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씀하십시오. 다른 것을 첨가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신 것이 무궁무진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 경험을 조금이라도 말할 수 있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주 안에 승리하세요!